아직 한 번도 안 웃겼네? <laughs>
<laughs> 아, 왜 이렇게 웃기지?
너 아직 한 번도 안 웃겼어.
아, 그냥 웃긴데? 아, 미치겠다.
컨디션 왜 그래?
아, 몰라.
네, 아무튼 저희 오늘 후이 형과 같이 셋이 밥 먹고
네. 네, 밥 먹으러 갔는데,
쇼핑했죠.
왜 뭔가에 꽂혀가지고 홀린 듯이 쇼핑하고.
네, 그래가지고 모자를 <laughs> 나 가만히 있어.
형 근데 이거 어딨어요? 형 써요. 커플 모자 써야죠. 저희가 커플 모자를 준비했습니다.
커플 모자를 샀어요.
같은 모자를.
저희가 머리통이 비슷해가지고 항상
맞아요. 같이.
모자를 쓰는데 되게 애를 먹거든요.
저희는 모자 고를 때 진짜 신중히 골라야 돼요. 왜냐면은 머리가 좀 작지 않은 편이라서.
네. <laughs> 근데 둘 다 동시에 마음에 드는 모자 생겨서 커플 모자를 서로 샀어요.
예. 아, 근데 서로 둘 다한테 되게 잘 어울리네요.
서로 샀어요, 서로.
아, 아주 진짜 오랜만에 마음에 드는 모자를 사가지고 저는 <laughs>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 저도 머리가 <laughs> 제가 두상 때문에 약간 이게 높은 걸 써야 되거든요.
맞아요.
그리고 머리를 이렇게 포근하게 이렇게 착 감싸줄 수 있는, 그냥 걸치는 모자도 요즘 많잖아요.
저도. 예, 예. 네, 맞아요. 맞아요.
그런 거 말고 저 이렇게 팍 포근하게 감싸주는 모자 좋아가지고 진짜 제 돈 주고 모자 산지 한 1년 된 것 같은데.
네. 음, 저는 형이 사실 모자를 산 걸 처음 봤어요. 아, 그거 있었네. 번거지.
아,
번거지 형이.
그거 잃어버렸어.
아, 그거 형 인생 모자잖아요. 그래서 저랑 신원 형이랑 홍석이 형이랑 셋이 모자 핏이 진짜 비슷해요.
잃어버렸어.
그래가지고 <laughs> 숙소에서 진짜 웃겨요. 홍석이 형이 야, 나 모자 샀다. 이렇게 딱 들고 있어요. 그럼 제가 저하고 신원 형이 와, 대박 이거 장난 아니다 막 그러면서
그치, 홍석영이 어울리는 건 나도 어울리지.
아, 저도 어울리고 그래서
내가 잘 어울리는 건 홍석영도 어울리지. 홍석영 이제 집에 오면 이거 한번 써본다.
이 탐난다 탐난다. <laughs> 그래서 우리 맨날 돌려 써보잖아요. 이렇게
정말.
이렇게.
최근에 뉴스가 하나 있는데 저와 커플템이었던 저 형구의 모자를 잃어버렸어요.
네.
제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
속상.
제 숙소는 블랙홀이에요. 제가 최근에 모자 2개 잃어버리고요. 바지 하나 잃어버리고요. 이사한 날 티셔츠 잃어버리고요. 벨트 잃어버리고.
그러니까요.
왜 나만 없어져?
계속 없어져요.
아, 계속 없어져요.
저희 숙소는 블랙홀이에요.
근데 어제 우석이 회사에서 만났는데 우석이가 어디서 많이 본 모자를, 본 모자를 쓰고 있는 거야.
음.
그래가지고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이러고서 이렇게 모자 이렇게 까보니까 내 거더라고.
아, 진짜?
그래서 그 집을 한번 검사를 해야겠어요. 제가 놀러 갔다가 벗어놓고 오나 봐요, 항상.
거기 있을 수도 있어요.
네.
진짜 아나요? 옌안?
제 방송에 인기가 너무 많아요, 여러분.
옌안.
형, 형, <laughs>
야, 레드맨?
<laughs>
왜?
형 그 모자 우리 숙소에 있어요.
그래! <laughs> 그래, 아니, 나 어제 형이 나한테 걸렸어.
뭐 카메라 뭐 이거?
쓰다가.
인사해, 인사해.
나 아직 오프닝 인사도 안 했어.
그래, 우리가 엄청 빨리 들어왔단 말이에요.
신원 모자 우리 숙소에 있어요. 나 여기 밑에서 방송 보고 있다가.
이거? 이 모자?
<laughs>
아, 뭐야!
이 모자 7층에 있대요.
아, 진짜로?
네, 우리 숙소에 있어요.
아, 다 찾았다. 다 찾았어요, 여러분. <laughs> 오케이.
신원 좀 세라.
왜?
Something 좀 세라고.
알았어.
피자 오면은 네, 제가 연락 남길게요.
알려줘. 아,
위버스 안녕.
네. 왜 문 안 닫혔? 네. 네. 뭐가 지나간 거지? 네. <laughs> 나 무슨 얘기 하려고 했죠? 아, 안녕하세요. 신원입니다. 무슨 얘기 하려고 했더라? 네. 손가락에 굳은 살이 확실하게 배겨가지고 아무리 쳐도 아프지가 않아요. 오히려 막 지금 뭉개지고 있어요. 그러면서 또 느꼈던 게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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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. <laughs> 왜?
신원 좀 심심해 보이더라고요.
아니, 왜 이렇게 모니터 해줘서 고마워요.
그래서 하고 있었어요.
기타 치는 거 보여줄까? 안녕하세요. <laughs> 왜?
피자 먹으러 가요.
아, 나 피자 먹으러 가야 되는구나. 저 피자 먹으러 가겠습니다. 안녕.
바이바이.